복음주의의 거장 존 스토트는 욥에 대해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연이은 재난에 욥은 자기 연민에 사로잡혔고 친구들은 자책을 강요했고 엘리후는 자기 단련을 주장했다. 그러나 고난을 통과하는 욥에게 하나님이 의도하신 것은 자기 포기, 즉 자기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욥은 회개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것이 회복됩니다. 오늘 본문을 두 단어로 요약하면 회개와 회복입니다. 회개와 회복. 회개와 회복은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큰 두 줄기와도 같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하여 회개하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회개할 때에 회복을 주시겠다, 그렇게 또한 약속해 주셨습니다. 회개와 회복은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신 목적과도 정확히 일치합니다. 인간은 죄인됨을 회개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모든 것이 회복이 됩니다. 회개와 회복은 하나님의 최선의 관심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신하는 공동체, 곧 이 교회로 부르심을 받은 목적이 곧 회개와 회복입니다. 전도의 목적, 선교의 목적, 우리의 삶의 궁극적인 방향은 곧 회개와 회복입니다. 사실 욥에게는 회개가 필요한 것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인정하시는 당대 최고의 의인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였습니다. 그런 그에게 감당하기 너무나 어려운 큰 고난이 찾아왔고 그의 친구들은 근거 없는 비난을 퍼부었으며 욥은 자신이 모든 것을 다 볼 수 없는, 다 알 수 없는 너무나 제한적인 무지하며 유한한 인간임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태도는 하나님 앞에서 회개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런 그에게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최선은 바로 회복이었던 것이죠. 우리의 삶도 어떤 면에서 이와 같습니다. 어쩌면 존 스토트가 이야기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자기 포기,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눈을 들고 마음의 눈을 열고 영의 눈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입체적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아, 오늘 본문 오 절에서의 고백처럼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곧 하나님의 일하심을 인정하겠습니다. 그리고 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한계를 고백함으로 내 생각보다 크신 하나님의 주권과 일하심을 인정할 때에 우리에게 온전한 회복을 준비하고 계신 하나님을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영화, 유명한 영화죠. 아바타에서 어, 이 아, 나비족, 예, 나비족 기억하시죠? 그 파란색, 예, 아, 말 그대로 아바타입니다. 나비족의 인사가 있습니다. 바로 I see you, 나는 당신을 봅니다. 아, 이 말은 이 아프리카 줄루족의 아침 인사인 사우보나, 예, 글자 그대로 옮긴 말이 I see you, 나는 봅니다, 당신을. 이 말은 단순히 내 앞에 있는 당신을 봅니다 라는 이 말 외에 더 깊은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나는 당신을 느낍니다. 나는 당신을 이해합니다. 그리고 나는 당신을 둘러싼 역사를 봅니다 라는 뜻이 이 사우보나 곧 I see you 라는 말에 담겨 있습니다. 영어에서도 I see 라는 표현이 있죠. 어, 그 말은 곧 I understand, 나는 이해합니다. 당신을 이해합니다. 우리 삶에서 진정한 회개가 무엇일까? 이 욥의 대답을 통해서, 욥의 태도를 통해서 다시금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우주에 대하여 들을 때에 그 엄청난 크기를 어, 듣는 것으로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 우주선을 타고, 저도 아직 우주선을 타, 타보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주선을 타고 이 지구와 또 광활한, 광활하게 펼쳐져 있는 이 우주를 눈으로 본 사람은 더 이상 우주를 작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죠. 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이어서 육 절에서 욥은 자신이 취할 태도를 정확하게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없다라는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가면 사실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 믿음대로 살다가 예, 문제는 그 마지막이죠. 죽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자에게는 회개도 없습니다. 내가 기준일 때에는 진리가 거짓처럼 보일 뿐입니다. 지구가 평평하다라는 주장에는 지구가 둥글다라는 진실이 거짓으로 보일 뿐입니다. 태양이 지구 주위를 돌고 있다는 주장, 곧 천동설을 펼치는 자에게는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라는 진리, 곧 지동설, 그리고 이 천체를 거짓처럼 볼 뿐입니다. 욥이 할 수 있는 최고의 회개는 바로 이 이 절의 고백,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고백은 그때나 지금이나 언제나 옳습니다. 만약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정말로 믿으신다면 이 하나님의 전능하심, 곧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옳으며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이루어진다라는 이 명제를 언제나 인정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이 영원한 계획은 늘 옳다라고 고백하는 그 겸손에서 시작이 됩니다. 칠 절로 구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욥의 친구들에게 회개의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그리고 두 친구들은 욥의 도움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약속대로 욥의 친구들의 예배를, 이 번제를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은 회복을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욥의 세 친구들이 욥에게 행한 일들을 생각한다면 사실 어마어마하죠. 예, 큰 벌을 내려도 시원찮을 텐데 하나님은 이 욥의 세 친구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를 드릴 것을 욥에게 말씀하셨고, 번제를 드릴 때에 그 예배를 받으실 것 또한 약속하셨습니다. 다행, 다행인 것은 욥의 세 친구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한 대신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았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과 욥의 세 친구와의 회복이, 관계 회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과 욥과의 회복의 서막과도 같았습니다. 십 절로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신 내용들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전보다 갑절의 소유를 주셨습니다. 아들 일곱, 딸 셋, 도합 열 명의 자녀를 다시금 허락하였습니다. 물론 죽은 열 명의 자녀를 되살리지는 못했습니다. 그 아픔은 여전히 그 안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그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그 상황에서의 최선인 그 자녀의 열 명의 생명을 다시금 허락한 것이죠. 또 말씀을 계속 보시면 딸들은 얼마나 아름다웠던지 마치 미스 코리아, 미스 유에스에이, 미스 월드를 다 모아놓은 것과 같이 정말 아리따운 그런 자녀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족장시대의 축복의 상징인 장수의 복 사 대까지 보았으며 십칠 절의 기록과 같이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욥은 나이가 다 차서 장수의 복을 얻은 뒤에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욥의 친구들의 셈법과는 달랐습니다. 인과 응보로 인한 축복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셈법은 욥의 친구들도 이 인과 응보의 틀 안에서 벗어져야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욥의 영혼이 회복되어서 하나님을 깊으신, 하나님의 깊으신 은혜를 보고 친구들의 중보자가 되는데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회복, 소유와 관계, 그리고 가정까지 회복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회복의 법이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주권, 주권적으로 주신 은총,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던 것입니다. 사실 욥기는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여전히 정말 어렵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명쾌하지도 않아 보입니다. 우리의 일반적인 그런 기대와도 달라 보입니다. 이 정죄와 판단으로 점철된 세 친구가 심판을 받고 벌을 받아야 정상처럼 느껴질 그런 생각도 우리에게 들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의롭다고 여기신 욥은 또 갑자기 느닷없이 이렇게 오늘 사십이 장 말씀처럼 회개를 하고 있습니까? 이것도 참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어쩌면 욥기는 우리가 성경 전체를 안다고 하면서도 믿는다라고 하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내 수준 안에 가두어 놓고 내 나름의 이 정의, 내 나름의 회개, 내 나름의 용서, 내 나름의 회복 안에서 이 허우적대는 불쌍한 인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 자신을 이렇게 나는 이러한 자다라고 나타내신 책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 안다라고 자만하지 말아라. 우리에게 경종을 주, 울리는 책이 바로 이 욥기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은 언제나 옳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회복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의 때를 하루하루 기다리며 그렇게 인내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욥기서 총 사십이 장의 여정은 끝이 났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매일의 삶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설명과 정답이 요구되는 이 우리 인간의 본성 앞에 하나님께 온전히 의존하며 말씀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을 매일매일 매일 우리에게 나타내신 그 하나님의 본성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크고 높고 깊고 넓으신 그 은혜를 발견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오늘로부터 하나님을 뵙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고 높으신 그 뜻을 다 알 수 없는 이 때에 우리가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을 따라갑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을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할 수 없을 때에 회개하는 믿음을 주시고, 회복을 기대하지 못할 때에 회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로는 무슨 일이든 능치 못하심이 없음을 인정하는 오늘 하루, 그리고 우리 남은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십자가에서 우리의 회복을 온전히 이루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